안녕하세요, 진태쌤. 저는 항상 to부정사와 동명사 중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쓰는 동사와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쓰는 동사가 잘 안 외워져요. 혹시 쉽게 외울 수 있는 진태쌤만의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 이 질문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모두가 힘들어하는 부분이죠. 제가 오늘 to부정사와 동명사 중 어느 한쪽만 목적으로 사용하는 동사들을 확실하게 암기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나오는 문제를 먼저 볼까요? 아니, 보기를 보니까 to부정사와 동명사가 모두 있네요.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 이란 뜻이고 동명사도 뭐뭐 하는 것 이란 뜻입니다. 자, 한번 해석을 좀 해볼까요? 먼저 to부정사, 미즈 올슨은 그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것을 제안했다. 오케이? 그 다음 동명사, 미즈 올슨은 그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것을 제안했다. 어, 뭐야? 똑같네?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찍어야지 뭐. 찍다가 틀리던가. 정답은 동명사 installing입니다. 이유 있나요? 아니요, 없는데요. 이유가 있으면 내가 말을 해주겠지? 이유가 없다고. 자, 제가 뭐 하나 말해줄 건데 거기에 이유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지금 몇 시인지 막 궁금한 거야. 해서 핸드폰을 딱 봤어. 근데 시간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누구나 이걸 뭐라고 읽을까? 당연히 일곱 시 칠 분. 당연한 거죠? 그럼 이건 안 돼요? 칠 시 일곱 분. 안 돼? 그럼 이거는 칠 시 칠 분. 아, 왜 안 돼? 둘 다 칠인데. 아니, 생각해봐요. 여러분이 어떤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막 면접을 보고 있어. 근데 면접이 너무 잘 되는 거야. 일 차 면접 통과, 이 차 면접 통과, 이제 마지막 삼 차 면접만 남았어. 이건 임원 면접이야. 이 면접의 경쟁률은 일 점 영일 대 일. 조금만 하면 바로 붙는 겁니다. 이 직업의 평균 연봉은 오억. 붙으면 인생 바로 피는 거야. 거기서 면접관이 물어봤어. 아우, 그 지원자님, 어, 이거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지금 몇 시죠? 그때 당당하게 어, 칠 시 칠 분이요. 이럴 수 있어요? 당연히 안 되죠. 왜? 이유가 어딨어? 그렇게 말하면 바보지, 바보. 마찬가지야. 다시 아까 그 문제로 돌아와서 여기서 동명사 installing이 정답인 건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외우셔야지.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to부정사랑 동명사 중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쓰는 동사들을 쭉 정리해 놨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아요. 이걸 그냥 암기하시면 오래 걸리고 또 금방 까먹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랩 암기법으로 한 방에 외우세요. 자, 지금 보이는 동사들은 모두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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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g 이렇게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는 동사들입니다. 랩은 제가 할 건데요. 여러분은 추임새 딱 두 번만 넣어주세요. 제가 내 제안을 고려해 ing 이렇게 첫 가사를 말하면 그때 여러분은 요것만 하시면 돼요. 예. 나쁘지 않지? 싫어? 이거 랩 다 하고 싶어? 그럼 이것만 해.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keep enjoying 하면 그때 다시 한번 예. 나머지는 내가 다 할게요. 할 수 있죠? 자, 역시 랩에는 선글라스가 필요합니다. 가자! One, two, three, four. 박수는 시작! One, two, three, four. 네 제안을 고려해 ing. 어, 크게 하자. 창피하다. 크게! 다시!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내 제안을 고려해 ing. 미루지 마, ing. 피하지 마, ing. 내 선을 부인하지 마, ing. 끝내버려. Keep enjoying. 대박이지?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내 제안을 고려해 ing. 미루지 마, ing. 피하지 마, ing. 내 선을 부인하지 마, ing. 끝내버려. Keep enjoying. 이렇게 외워주시면 까먹을 수가 없잖아요. 자, 이제 이 암기법에 다 걸립니다. 잘 보세요. 제안하다, suggest, 고려하다, consider, 미루다, postpone, 피하다, avoid, 추천한다, recommend, 부인하다, deny. 자, mind는 꺼리다라는 뜻인데 꺼리는 건 결국 그걸 안 하겠다고 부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끝내는 동사들, finish, 끝내다, quit, 그만두다, discontinue, 중단하다, give up, 포기하다. 전부 다 ing로 통일. 마지막 keep enjoy까지 시험 되게 잘 나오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는 동사들 한 방에 외워가시면 됩니다. 혹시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왔나요? 그럼 시험장에서 조용히 랩만 불러 <laughs> 내 제안을 고려해 잉 하시면 그냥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꼼수 한 개 추가. 지금 소개해드린 동사들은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는 동사들이죠. 그럼 여기에 없는 동사들은 반대로 뭘까요? 당연히 to부정사를 사용한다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다면 굳이 to부정사를 쓰는 동사들은 따로 외우실 필요 없겠네요. 물론 좀 야같긴 했지만 그렇게 암기하시면 가성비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말만 하지 말고 한번 같이 문제를 풀어보죠. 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봤던 거랑 같은 형태죠? 지금 중단하다, discontinue, 요 동사 뒤 목적어 위치에 to부정사와 동명사가 둘 다 있네요. 해석은 똑같이 뭐뭐 하는 것, 다를 게 없어요. 그때 랩을 외워야지. 시작! 네 제안을 고려해 잉. 예, 미루지 마잉, 피하지 마잉, 내 추천을 부인하지 마잉, 끝내버려. 아, 끝내버려. 여기에 걸리네요. 그래서 정답은 동명사 using입니다. 한 개만 더 볼까요? 자, 요 문제에서 역시 결정하다, decide, 요 동사 뒤 목적어 위치에 to부정사와 동명사가 모두 있네요. 랩을 한번 외워봅시다. 시작! 내 제안을 고려해 잉. 예, 미루지 마잉, 피하지 마잉, 내 추천을 부인하지 마잉, 끝내버려. Keep enjoying. 어? decide는 요 랩에 들어있지가 않네요? 그럼 정답은 당연히 반대로 to부정사인 to change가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문제가 굉장히 쉬워지는 겁니다. 자, 해서 오늘의 솔루션을 전달드렸습니다. 이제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와 동명사를 구별하는 치사한 문제 모두 맞출 수 있겠죠? 여러분들 언제나 파이팅 하시고 영상이 즐겁고 유익했다면 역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진료 때 만나요. 안녕!
점수 잡는 해커스.